대구 EXCO 리허설 현장 달군 손태진의 스윗한 팬 서비스 하차 직후 시민에게 꽃다발 건넨 깜짝 행보. 본 공연 전부터 화제를 모은 트롯 신사의 특급 매너와 따뜻한 인간미라는 주제로 가수 손태진이 대구에서 보여준 가슴 따뜻한 일화와 그가 지닌 독보적인 아티스트적 품격에 대해 상세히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오전 대구 EXCO 극장 앞은 본 공연이 시작되기도 전부터 한편의 영화 같은 장면으로 인해 뜨거운 열기에 휩싸였습니다. 리허설을 위해 현장에 도착한 손태진이 차량에서 내리자마자 보여준 예기치 못한 행동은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 손태진이라는 인간이 가진 본질적인 다정함을 여실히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차에서 내린 직후 잠시 걸음을 멈추더니 곁에 서 있던 한 여성에게 정성스럽게 준비한 꽃다발을 건넸습니다. 이 찰나의 순간은 현장에 있던 이들에 의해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사회관 개망 서비스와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는 그야말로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꽃다발을 받은 여성의 정체에 대해 지인인지 혹은 특별한 관계인지 궁금해하며 다양한 추측을 내놓았으나 현장의 진실은 그보다 훨씬 더 순수하고 깊은 울림을 담고 있었습니다. 당시 상황을 지켜본 목격자들의 설명에 따르면 이번 일은 어떠한 사전 연출이나 계산도 포함되지 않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행보였습니다. 경호팀의 삼엄한 제재나 카메라를 의식한 인위적인 포즈 그리고 홍보를 위한 멘트조차 전혀 없었습니다. 손태진은 그저 꽃을 건네며 예의 바르게 고개를 숙여 인사를 전했을 뿐이며 상대 여성 또한 예기치 못한 선물에 당황하면서도 환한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리허설을 앞두고 목소리와 컨디션 조절에 온 신경을 쏟아야 하는 예민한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손태진은 무대 장치나 동선을 체크하기보다 눈앞에 있는 사람을 먼저 바라보고 마음을 전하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확인 결과 해당 여성은 특별한 신분이나 연고가 있는 인물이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묵묵히 손태진의 활동을 응원해온 평범한 팬 중 한 명으로 밝혀졌습니다. 어떠한 대가나 홍보 효과를 노린 장치가 아닌 오직 팬을 향한 순수한 고마움이 빚어낸 행동이었기에 그 파급력은 더욱 강력했습니다. 실시간 검색어가 폭발한 진짜 배경은 단순히 여성의 정체가 궁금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대중이 주목한 지점은 왜 하필 그 긴박한 리허설 직전에 그리고 왜 굳이 꽃다발이었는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분석했을 때 손태진의 이러한 행동은 스타가 일방적으로 사랑을 받기만 하는 기존의 수직적 관계 틀을 완전히 깨부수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아티스트가 먼저 팬에게 정서적인 보상을 건네는 순간 팬들은 자신이 단순히 숫자로 기록되는 관객이 아니라 존중받고 사랑받는 독립된 인격체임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손태진은 이를 의도하지 않았을지 모르나 결과적으로 그의 진심은 팬덤의 가슴 정중앙에 정확히 명중했습니다. 손태진과 팬덤의 유대관계는 단순히 좋아한다는 감정을 넘어 서로를 진심으로 고마워한다는 깊은 신뢰를 기반으로 합니다. 업계에서도 이미 정평이 나 있는 그의 팬 사랑은 무대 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는 늘 팬들을 먼저 찾고 짧은 인사 한마디를 나눌 때도 상대의 눈을 맞추며 진심을 다하며 모든 성과에 대해 항상 덕분이라는 단어를 빼놓지 않습니다. 그의 태도에는 권위주의나 선민의식이 전혀 느껴지지 않으며 늘 낮은 자세로 소통하기에 그의 팬덤은 유난히 결속력이 단단하고 성숙한 문화를 자랑합니다. 꽃다발 한 다발이 현장에 가져온 온도는 실로 대단했습니다. EXCO 극장 주변의 공기는 평소의 긴장감 대신 부드러운 기대감과 미소로 가득 찼으며 현장에 있던 팬들은 아티스트의 따뜻한 배려 덕분에 공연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큰 치유를 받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아티스트가 현장에 남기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힘입니다. 손태진은 팬을 단순한 지지자나 관객으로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는 팬들을 자신과 함께 같은 시대를 살아가며 하루하루의 소중함을 나누는 동반자로 대우합니다. 그렇기에 그날의 꽃다발은 화려한 이벤트가 아니라 일상의 다정한 인사였으며 그 자리에 있던 여성은 주인공이라기보다 손태진의 진심을 증명하는 소중한 증인이 되었습니다. 검색어의 순위는 시간이 지나면 곧 사라지겠지만 꽃다발이 남긴 강렬한 인상과 따뜻한 기억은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기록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손태진이 대중에게 사랑받는 필승의 방식이며 그가 팬을 사랑하는 가장 손태진다운 방식입니다. 오늘 저녁 펼쳐질 대구 공연의 리스트나 현장에서 꽃다발을 받은 팬이 전한 더 자세한 뒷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혹은 손태진이 이번 콘서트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무대 구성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지 묻고 싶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보여준 이 소박하고도 깊은 울림의 장면은 단순히 한 가수의 미담을 넘어 대중예술가가 팬들과 어떻게 인간적인 유대감을 형성해야 하는지 그 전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오전 대구 EXCO 극장 앞에서 포착된 그 짧은 순간은 인위적인 홍보나 기획된 연출로는 결코 만들어낼 수 없는 진심의 온도를 담고 있었습니다. 리허설을 앞두고 극도의 긴장감 속에 있어야 할 아티스트가 차에서 내리자마자 자신을 기다려준 팬을 향해 꽃다발을 건네는 행위는 그가 평소 얼마나 팬들을 존중하고 사랑하는지를 여실히 증명합니다. 검색어 폭주로 이어진 대중의 호기심은 그 여성의 정체가 누구인지에 집중되었지만 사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본질은 손태진이라는 사람이 지닌 타인에 대한 예의와 다정함입니다. 그는 자신을 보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찬바람을 견디며 기다려준 팬의 수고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기다림에 보답하기 위해 자신이 준비한 작은 꽃 한 다발을 건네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현장에 있던 수만 명의 팬들뿐만 아니라 소식을 접한 대중에게도 신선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보통의 스타들이 경호원들에 둘러싸여 빠르게 이동하는 것과 달리 손태진은 팬과 눈을 맞추고 고개를 숙이며 진심 어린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손태진이 가진 인간적인 매력이 어디서 기인하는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는 화려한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존재가 아니라 일상의 사소한 순간에서도 주변 사람들을 밝히는 따뜻한 빛과 같은 존재입니다. 심리학 전문가들은 손태진의 이러한 행동이 팬덤 내부의 강력한 소속감과 자부심을 심어준다고 분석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이토록 바른 인성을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은 팬들에게는 그 무엇보다 큰 보상이자 자부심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대구 콘서트는 시작 전부터 이러한 훈훈한 분위기 덕분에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공연장 주변에 모인 팬들은 서로의 소식을 공유하며 손태진이 보여준 진심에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손태진님은 리허설 중에도 스태프들에게 일일이 간식을 챙기며 현장 분위기를 부드럽게 이끌었다는 후문입니다. 그의 노래가 유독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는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 목소리 안에 담긴 사람에 대한 애정과 배려가 시청자들의 가슴에 닿기 때문일 것입니다. 대구 EXCO 극장은 오늘 손태진의 노래와 팬들의 환호로 가득 차겠지만 그보다 더 오래 남을 것은 그가 건넨 꽃다발 속에 담긴 진심입니다. 꽃은 시간이 지나면 시들겠지만 그날 그 팬이 느꼈을 따뜻한 손길과 손태진의 진심 어린 눈빛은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손태진은 이제 한 명의 스타를 넘어 우리 시대가 요구하는 진정한 품격을 갖춘 예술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는 유명세가 주는 권위를 누리기보다 그 유명세를 통해 더 많은 사람에게 위로와 사랑을 전하는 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이번 해프닝은 손태진과 그의 팬덤이 얼마나 단단한 신뢰로 묶여있는지를 확인시켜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대중은 이제 자극적인 뉴스보다 이런 따뜻한 소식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손태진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힘은 바로 이런 정직함과 따뜻함에서 나옵니다. 공연을 앞두고 바쁜 와중에도 사람을 먼저 챙기는 그의 여유와 진심이 앞으로의 음악 인생에서도 찬란하게 빛나길 바랍니다. 한류타임즈는 손태진 님이 써 내려가는 이 아름다운 사람 중심의 서사를 끝까지 응원하며 기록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오늘 손태진이 건넨 꽃다발처럼 예상치 못한 따뜻한 위로와 기쁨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손태진 님의 대구 공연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의 다음 행보에도 변함없는 지지를 보냅니다. 오늘도 따뜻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에 따르면 손태진 님의 이러한 행동은 사전에 계획된 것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는 차에서 내려 대기실로 향하던 중 늘 같은 자리에서 자신을 묵묵히 응원해주던 팬의 얼굴을 발견했고 마치 오래된 친구에게 인사를 건네듯 자연스럽게 꽃을 전달했습니다.
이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쇼가 아니라 자신의 길을 함께 걸어주는 동반자에 대한 순수한 예우였습니다. 이러한 돌발적인 친절은 현장에 있던 취재진과 다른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으며 그 감동은 삽시간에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실시간 검색어가 폭주한 것은 단순히 그 여성이 누구인지 궁금해서라기보다 그가 보여준 인간미에 대한 대중의 경탄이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스타가 팬에게 먼저 꽃을 건네는 행위는 권력 구조의 수평화를 의미합니다. 이는 팬들에게 나도 저 사람에게 인지되고 있으며 존중받고 있다는 강력한 소속감과 자존감을 심어줍니다. 손태진 님의 팬덤이 유독 조용하면서도 폭발적인 결속력을 자랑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팬들을 숫자로 보지 않고 한 명 한 명의 인격체로 대우하며 그들의 삶에 직접 다가가려 노력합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는 무대 아래에서의 이러한 낮은 자세와 겸손함이 뒷받침되었기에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날 대구 EXCO 공연장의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도 평온했습니다. 공연 시작 전부터 전해진 이 훈훈한 소식은 대기하던 팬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었으며 이는 곧 공연의 질로 이어졌습니다. 아티스트와 관객이 서로를 신뢰하고 아끼는 마음이 충만할 때 무대는 단순한 가창의 현장을 넘어 서로의 영혼이 교감하는 장소가 됩니다. 손태진 님은 노래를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팬들의 가슴속에 희망과 위로라는 선율을 심어놓은 셈입니다. 그가 건넨 꽃다발은 금방 시들지 모르지만 그 꽃을 건넬 때의 따뜻한 눈빛과 고개 숙인 겸손함은 팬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시들지 않는 꽃으로 남을 것입니다. 손태진 님의 이러한 행보는 후배 가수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진정한 스타성이란 얼마나 높은 음을 내느냐 혹은 얼마나 많은 앨범을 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의 마음에 진실하게가 닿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그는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을 지지자라는 딱딱한 명칭으로 가두지 않고 함께 오늘이라는 하루를 살아가는 소중한 이웃으로 대합니다. 이러한 철학은 그를 대체 불가능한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으며 그의 음악 여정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검색어 순위는 시간이 지나면 내려가고 새로운 이슈에 덮이겠지만 그날 대구 현장에서 피어난 인간 존중의 향기는 대중음악사의 소중한 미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손태진 님은 무대에 오르기 전 가장 긴박한 순간에도 사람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가 보여준 이 짧은 장면은 우리가 왜 그를 사랑하는지 그리고 왜 그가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 중 한 명인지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그의 마음씨가 앞으로도 많은 이에게 전달되어 우리 사회가 조금 더 따뜻해지길 소망합니다.
나연 채널은 손태진 님의 대구 콘서트 현장 열기와 이후 이어질 전국 투어의 감동적인 순간들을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세심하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팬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이 손태진 님에게는 그 어떤 꽃다발보다 더 큰 힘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 건행의 마음으로 그의 찬란한 미래를 함께합시다. 손태진 님의 진심이 온 세상 구석구석까지 닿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공한 가수의 화려함보다 인간 손태진의 투명한 진심이 더 돋보였던 오늘 하루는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선물이 되었습니다. 그가 팬에게 건넨 것은 꽃 한 다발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것은 평생을 약속하는 신뢰의 증표였습니다. 손태진 님과 영웅시대 그리고 이 소식을 접하는 모든 분의 오늘이 꽃처럼 향기롭고 따뜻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응원은 아티스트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다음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의 끝자락에서 전해진 이 따뜻한 소식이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손태진님은 무대 위에서는 거장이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가장 친절한 이웃입니다. 그 양면성이 만들어내는 조화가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본질입니다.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진심 어린 행보에 많은 격려와 박수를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대구의 밤은 깊어가지만 손태진 님이 남긴 여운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건행하십시오. 손태진과 팬들의 관계는 이제 일방적인 추종을 넘어선 상호 존중의 연대로 진화했습니다. 팬들은 그가 무대 위에서 최고의 기량을 펼칠 수 있도록 묵묵히 뒷바라지하고 손태진은 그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무대 밖에서도 최선을 다해 인간적인 예의를 갖춥니다. 이번에 꽃을 받은 팬이 특별한 지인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을 때 대중이 느낀 감동은 배가 되었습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자신의 진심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의 넉넉한 마음씨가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손태진은 꽃다발을 건네며 짧은 고개를 숙였지만 그 겸손한 자세는 오히려 그를 세상 그 누구보다 높고 위대한 아티스트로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대구의 아침은 그렇게 손태진이라는 이름과 함께 기록되었습니다. 리허설을 위해 공연장으로 들어가는 그의 뒷모습을 보며 팬들은 오늘 공연이 최고의 무대가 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아티스트의 마음이 이토록 평온하고 따뜻하니 그 목소리에서 나올 노래들 또한 얼마나 깊은 울림을 줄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손태진은 오늘 무대에서 수많은 노래를 부르겠지만 팬들은 그 노래들 사이사이에 숨겨진 그의 진심을 이미 꽃 한 다발을 통해 충분히 전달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손태진이 음악을 대하는 방식이며 사람을 사랑하는 그만의 고귀한 문법입니다.
결국 손태진이 남긴 것은 꽃이 아니라 믿음이었습니다. 팬들은 자신들이 선택한 가수가 이토록 바른 인성과 따뜻한 심장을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에 다시 한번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손태진의 행보는 앞으로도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며 한국 대중음악계의 품격을 높이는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꽃다발의 향기는 바람에 날려 사라지겠지만 그 향기를 맡으며 미소 지었던 팬들의 마음은 손태진의 음악과 함께 영원히 흐를 것입니다. 대구 콘서트의 성공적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하며 손태진이라는 빛나는 별이 앞으로도 우리 곁에서 오래도록 따뜻한 빛을 내어주길 기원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건행이라는 인사를 전하며 오늘의 따뜻한 소식을 마무리합니다. 손태진의 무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무대 밖에서 가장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 가장 어려운 일이라는 예술의 진리를 그는 꽃 한 송이로 가뿐히 증명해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손태진이 걸어갈 그 향기로운 길을 응원하며 그가 들려줄 위로와 희망의 노래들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대구 EXCO의 열기는 밤이 깊을수록 더해지겠지만 그 열기의 시작은 오늘 아침 손태진이 건넨 그 작은 꽃다발이었음을 우리는 잊지 않을 것입니다. 항상 팬들과 함께 걷는 그의 발걸음이 찬란하게 빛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의 어느 따뜻한 날 손태진의 진심이 대구를 적신 하루였습니다. 기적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스타가 팬의 손을 잡아주고 작은 선물에 진심을 담아 건네는 그 평범한 순간이 모여 기적 같은 팬덤의 역사를 만듭니다. 손태진은 그 기적을 매일같이 실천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는 자신의 명성보다 팬의 미소를 더 소중히 여기며 자신의 일상 속에서도 늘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습니다. 이번 꽃다발 해프닝은 손태진이라는 거대한 산의 일부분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그 작은 단면만으로도 우리는 그가 얼마나 깊고 넓은 사람인지를 충분히 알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손태진과 팬들이 만들어갈 그 아름다운 동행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손태진의 시대는 이제 꽃향기처럼 만발하고 있습니다. 건행하십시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